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 속보는 제가 가장 빠르다고 자부하고 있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무슨 일이 좀 있어가지고 첫 방송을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속보 대부분이 우리나라 언론이 다 받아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속보라기보다는 분석이 되겠고 또 어떻게 보면은 또 뒷북친다는 댓글이 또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 지금 속보 열한 번째인데 이스라엘 이란 전쟁 속보 열한 번째인데 열 번째까지는 그런대로 제가 가장 빠르다고 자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외신에서 바로 퍼왔기, 퍼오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아침은 조금 늦어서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뒷북이라고 해도 굉장히 정확한 정보를 가장 정확하게 분석하는 그쪽으로 이번 열한 번째 속보는 전하겠습니다. 남들이 잘 신경 안 쓰던 분야를 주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최고 지도자를 제거하겠다라고 트럼프한테 허락을 구한 것 같고, 이거는 아직 외신들도 짐작사항입니다. 그걸 트럼프가 거부했다는 외신, 이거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여차하면은 하메네이를 제거하겠다, 이란의 regime change, 즉 정권 교체까지도 진행하겠다 하는 뜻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트럼프가 거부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중동을 볼 때, 이스라엘을 볼 때는 미국 대통령의 의지는 그 다음이에요. 이스라엘은 항상 자기네들이 먼저 사고를 딱 쳐버리고 미국이 그걸 팔로우 해줍니다. 보완해주고 방어해주고 무기대주고 할 것 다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거부했다고 안 하겠느냐? 지금 현재 지금 하메네이는 어디가 있는 줄 아시죠? 자기 가족들과 함께 모처 지하에 있는 가장 안전한 시설로 피신해 있다고 하는데, 아이고 이거 웃기는 일 아닙니까? 모사드가 그걸 모른다고요? 모사드는 그거 다 어디 있는지 실시간으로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지하 벙커로, 벙커형, 그러니까 대피소 비슷한데 이 최고 지도자, 이 종교 지도자죠. 이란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대통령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이 신정 지도자, 종교 지도자 이쪽입니다. 국가가 통치체계가 두 군데잖아요. 하나는 종교, 하나는 공화국. 이 공화국은 종교의 지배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슬람 지도자 하메네이가 지금 어디가 있느냐? 지하에 가 있다 그랬죠. 바로 북한의 김정은이처럼 땅굴 속에 숨어버린 겁니다.
저는 이 외신을 딱 볼 때 어떤 감이 딱 들었냐면 일부 외신도 그걸 분석하고 있어요. 아, 이스라엘은 최종 목표가 어느 정도 다 정리해놓고 나면은 이, 이란 안에서 내부적으로 들고 일어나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거나, 즉 현 정권에, 신정 정권에 반발이 극대화되도록 분위기를 조성하거나, 그게 안 될 때는 하메네이 죽여버리겠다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는 각 나라는 때로는 싸워야 된다 하면서 결국 합의하게 될 것이라고 지금 트럼프는 자신의 공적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이 글을 올렸는데, 지금 트럼프가 지세븐에 가기 전에 올린 글입니다. 그런데 지세븐에 가는 헬기를 탑승하는 곳에서는 뭐 좀 더 싸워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여기에 트럼프가 강조하고 싶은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은 협상을 해야 하고, 이게 일 번입니다. 협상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인도와 파키스탄을 중재 설득했던 것처럼 협상을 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미국과 무역이나 교역을 외교적 카드로 활용해가지고 이성적이고 응집력 그리고 분별력을 발휘해서 두 훌륭한 지도자들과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고 협상을 중단시킬 수 있었다. 이건 그 인도와 파키스탄이죠. 그리고 세르비아 코소보 이야기도 나오고 중간에 이집트와 이디, 에디오피아하고 갈등도 자기가 해결했다고 나오는데, 그 다음 부분 보세요. 제 개입 덕분에 적어도 지금은 평화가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트럼프는 원래 전쟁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에서도 곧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일어나서 보이시죠? 곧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현재 많은 통화와 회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는 뭔가 거기에 극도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 뜻이죠. 자신이 직접 컨트롤하고 극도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저는 지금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어떤 공로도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국민들은 이해해 주실 테니까. 그러면서 중동을 다시 위대하게 이렇게 합니다. Make Middle East Great Again. 중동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어내겠다. 트럼프의 생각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생각은 아마 전혀 더 깊을 겁니다. 저 정반대는 아니겠지만 더, 더 깊을 겁니다. 지금 트럼프의 글을 전부 다 분석해보면은 그렇습니다. 지금 나흘째 이란과 이스라엘은 교전을 주고받고 있는데 이란 측 피해가 무지무지하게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란의 최고정보사령관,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 국정원장, 이란의 최고정보사령관 등 이백이십사 명이 죽은 걸로 나오는데 일부 외신에서는 사백팔 명까지 죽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사망자가. 지금 현재 나흘째로 전쟁이 진행되고 있는데 나흘째로 접어든 가운데 사흘 동안 이란에서만 이백이십사 명, 이스라엘도 사망자 제법 발생했습니다. 양국의 충돌은 격화되고 있고 이란 군 지휘관들을 표적 삼아서 이스라엘이 지금 죽은 사람 대표적인 건 혁명수비대 사령관, 이란 군 총사령관, 그 다음에 요 군부만 약 칠십여 명이 싹 제거가 됐거든요. 그러면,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전혀 이 전쟁을 끝날 생각이 없다. 원래 이란이 이스라엘에서 더 이상 공격만 안 하면은 이 자기네들 보복 공격을 중지하겠다라고 이제 좀 봐달라, 마이무 따위가 그만 찔러라 뭐 이런 건데, 아니 더 물어 더 물어 하면서 이스라엘이 끝까지 패고 들어가는 이유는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것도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은 이스라엘은 서쪽에서, 이 이스라엘에서 가까운 데가 서쪽 아닙니까? 서쪽에서 수도인 테헤란으로 동쪽 마수이드까지 목표물을 굉장히 넓히면서 공격 범위 자체가 확산됐습니다. 그동안 주로 늦은 밤이나 새벽에 취약 시간대에 공습해온 양측은, 양측은 지금 이제는 막 대낮부터 서로 주고받고 있습니다. 우선 이스라엘 군은 이 이란의 방공망, 즉 요격 체계를 싹 없애버렸기 때문에 에스 삼백도 없어졌고 대부분 무능화, 불능화 시켜놨기 때문에 심지어는 미사일, 이란의 미사일 발사대까지도 드론으로 폭격해가지고 뭐 없애버리고 그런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공군기는 이란의 영공을 제공권이라 그러죠. 영공을 싹 장악하고 그냥 자기네들이 목표한 곳은 뭐 다 지금 뭐 쓸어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로 국방부, 경찰청, 지금 최근에 당한 데가 이런 주요 시설 등을 표적으로 삼고 테헤란 상공을 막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모하메드 카제미 다른 군 장성 두 명도 또 추가로 상하고, 어쨌든 지금 이스라엘은 이란의 군부를 싹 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란 보건부에 의하면은 이스라엘 군의 공격으로 사흘 동안 이백이십사 명이 숨지고 천이백칠십칠 명이 다치고 입원도 하고, 사망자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과 민간인, 어린이 등이다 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즉 민간인에 대한 피해를 강조하는 거죠. 이건 이제 전쟁 명분은 항상 그런 데서 쌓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도 양측 모두가 지금 프로파간다 시즌이라고 봐야 됩니다. 전쟁 성과는 부풀리고 피해는 축소하고 그러는 게 전쟁이죠. 그런데 이란은 피해를 강조하죠.
명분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이란은 텔아비브, 예루살렘 등등등 이란의 주요 도시들에 대해서, 이스라엘 주, 주요 도시들에 대해서 대규모 미사일 공격으로 대, 대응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군은 지난 이틀 동안 이란이 발사한 탄도미사일 이백칠십 발 중에서 스물두 발이 이스라엘의 방공망을 뚫고 여러 목표물을 강타했다라고 이스라엘 군이 발표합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십삼 일 이후 열네 명이 숨지고 삼백구십 명이 다쳤다고 이스라엘이 발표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백칠십 발 중에 스물두 발이 뚫었다 그랬죠. 그러면은 이거 뚫는 비율이 꽤 높습니다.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스라엘의 방공망, 뭐 저기 아이언돔, 데이비드 슬링, 그다음 미국의 사드 이런 걸 뚫고 약 십 퍼센트가 들어간다는 거죠. 어쨌든 거기 이제 그 이란이 개발했다고 하는 신무기, 새로운 미사일도 동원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따로 밀리터리 쪽에서 또 제가 분석을 하겠는데요. 지금 현재 국제사회는 우리가 제일 신경 쓰는 게 뭡니까? 우리 경제에 타격을 얼마나 줄 것이냐. 사실 한쪽이 압도적이게 되면은 우리 경제에 타격은 별로 영향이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기름값은 다소 올라가고 있겠지만 지금 기름값 체크해보니까 지금 현재 시간으로 어제 한 칠 퍼센트 이상 올랐죠. 오늘 약 한 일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이, 어제 칠 퍼센트, 어제가 아니고 그제 주말이니까 쉬고, 그러니까 그제 칠 퍼센트 올란 거에 비하면 오늘 일 퍼센트 오른 거는 별로 안 올랐죠. 그러면 이 오일 트레이더들, 즉 국제 석유상들도 적어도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이 공통된 인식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어, 지금 화면을 제가 새로 가져온 건 별로 없으니까, 어, 이걸 화면을 띄워놓고 할게요. 지금, 음, 요게 지금 그겁니다. 어, 이란의 신무기, 이란의 미사일이, 어, 예루살, 아, 저기, 그, 텔아비브를 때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제법, 여기 보면은, 이게 마하 오, 마하 십, 뭐, 이렇게, 마하 오는 이상 넘어간 거니까, 이스라엘도 피해를 당하고 있죠. 뭐, 그거는 전쟁 치다 보면은 어느 한쪽만 일방적으로 피해를 당하는 것은 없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지 세븐 정상회의에 참석을 위해 출국하기 전에 취재진과 만나가지고 나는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에서 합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협상할 때가 왔다라고 생각한다. 이 트럼프의 말을 들어보면은 그거죠. 즉 협상 상대는 살려놔라, 이거 신호 같습니다. 협상 상대를 죽이고 나면은 당분간 협상이고 나발이고 국제 정세만 더 복잡해지니까 살려놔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어 저기 이런 공격받는 상황에서 서로 막 싸, 싸울, 각 국가는 싸울 때는, 싸울 때도 있다. 하지만 어, 협상할 때가 왔다고 생각한다 하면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켜보겠다. 나는 협상이 이루어질 좋은 때라, 때가 왔다고 생각한다. 이란이 저렇게 쥐어터지고 이스라엘도 피해를 입고 있으니까 서로 협상하기에는 지금이 제일 좋지 않냐. 원래 협상이라는 건 말입니다. 원래 협상은 가장 고조되어 있을 때, 위기가 고조되어 있을 때 쌍방이 협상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서로가 이렇게 좀 쥐어터지고, 물론 피해 규모로 볼 때는 이스라엘이 입고 있는 피해는 그야말로 이란이 입고 있는 피해에 비해서는 저속지열입니다. 세 발의 피입니다. 그냥. 자, 네타냐후는 폭스뉴스하고 인터뷰에서 이란의 정권 교체도 이스라엘 군사 노력의 일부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지금 현재 이란의 정권은, 신정지도자 체제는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분명히 그게 결과가 될 수가 있다. 결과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은 자기네들이 노리지 않아도 그렇게 흘러갈 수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자기네들이 노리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죠. 우리는 두 가지 목표를, 두 가지 목표 달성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했다면서, 두 가지 목표가 뭐냐, 실존적인 위협인 핵 위협을 제거하고, 그리고 탄도미사일 위협을 제거하고, 탄도미사일이 떨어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요걸 제거하기 위해서 자기네들은 끝까지 간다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란 정권 교체가 공격 목표는 아니라 하는 입장이지만 네타냐후 총리는 공격 개시 직후 사악한 레짐, 정권의, 정권의 탄압에 맞서야 된다면서 이란 국민들을 이렇게 부추깁니다. 네타냐후는 우리는 우리를 지키기 위해 행동해왔지만 이는 우리뿐 아니라 세계를 이 선동적인 정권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정권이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무기를 갖도록 할 수는 없지 않느냐 하면서 이미 이란은 어, 핵무기와 탄도미사일을 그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탄도미사일은 지금 쏘고 있고 핵무기는 뭐 일 개월 내로 지금 가지고 있는 육십 퍼센트 이상 진행, 농축 진행된 우라늄을 구십 퍼센트로 더 한 번 더 돌려버리면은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핵무기 정도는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핵 홀로코스트, 핵으로 인해서 또다시 인종청소를 당할 수는 없지 않느냐. 뭐 가스실처럼 핵으로 다시 당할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러면서 아야톨라 알리 하메네이를 암살하려는 이스라엘의 계획이 나돌기 시작한 겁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 이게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거든요. 로이터가 보도한 이 질문에 관련해서 그 문제는 다루지 않겠다고 답변을 회피합니다. 네타냐후가. 그러면서 다만 이스라엘이 이란의 군사 핵 시설 공습을 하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한테 미리 알렸고 미국 조종사들이 이스라엘을 향해 날아오는 이란의 드론들을 격추하고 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즉 미국의 협조가 있어, 있기 때문에 이런 핑계는 달 수가 없지만 적어도 방어는 미국이 지금 담당을 해주고 있다. 일부, 일부분. 그리고 이게 하메네이를 암살하려는 계획이 트럼프하고 이렇게 의논이 있었지 않느냐 하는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대해서는 그 문제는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란 측에서 볼 때는 이거 엄청나게 기분 잡치는 일이죠. 아니 이란이 아니라 저기 누굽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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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메네이가 들을 때는 기분 더러운 이야기죠. 자기를 죽이고 레짐을, 정권을 교체하겠다. 자, 지금 현재 지금 국제사회는 사실 오늘, 오늘부터 지 세븐이 열리고 있잖아요. 국제사회는 지금 트럼프하고 이 문제를 논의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 부분 논의를 하겠죠. 하기는 하겠는데 결과가 나올 것이냐, 결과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번 지 세븐에서는 공동성명이 없다고 지금 발표가 나오고 있죠. 그러면 트럼프로서는 이번 지 세븐에 왜 가느냐? 자기가 주장해온 무역 협상을 타결하고 각계 국가들하고 토론을 하기, 이제 그 협상을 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고, 나머지 국가들은 지금 이런 사고가 터져도 어떤 해결을 할 수 있는 이런 것은 의지가 보이지 않는 거죠. 뭐 답도 안 나올 겁니다. 이스라엘 혼자서 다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답이 뭐가 나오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 와중에 이스라엘은 러시아하고 이 뭐라 그럽니까? 러시아하고 조약을 비준합니다. 즉 이란이 믿을 수 있는 국가는 러시아하고 중국이에요. 다른 데는 아무데도 별로 믿을 데가 없습니다. 어쨌든 이게 상호방위 조약이나 군사 동맹 수준은 아니지만은 지금 현재까지 맺어져 왔던 러시아와 이란의 협력 체계가 동반자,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이 껑충 뜁니다. 지금 푸틴도 여기를 중재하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자기 그 국제적 위상을 좀 높이고 싶은데 누가 지금 푸틴 말 듣겠습니까? 이란이 듣겠습니까? 이스라엘이 듣겠습니까? 어쨌든 이게 지금 이란으로서는 몸부림에 해당한다는 거죠. 어떻게든 자기네들이 이제 푸틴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거부권이잖아요. 그것을 확보하는 것도 있겠고, 어쨌든 자기네들도 지원해주는 국가, 같이 가는 국가가 있다 하는 것을 자기 국민들한테 보여줄 필요도 있겠죠. 어, 저 푸틴 옆에 서 있는 사람은 이란 대통령 페제시키안입니다. 자, 지금 어, 이란에서는 지, 그, 저기 그 이스라엘이 무기공장 근처에 있는 사람은 전부 다 멀리 떨어져라 하고 경고를 날린 적이 있죠. 그러니까 이란 안에서는 도망가자. 지금 차가 막히가 엉망진창 사십 킬로미터가 막혀 있는데 이란 국민들이 어 지금 뭐 도망을 가야 되겠다 하는 상황이 돼가지고 뭐 밤낮 없이 폭격이 지금 테헤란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란의 수도가 테헤란 아닙니까? 우리 서울에 테헤, 테헤란로가 있죠. 팔레비 왕정 시절에는 정말로 이란 괜찮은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뭐 지금 도시를 벗어나서 시골로 대피하려는 시민들이, 이란 테헤란 시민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거 이란 자체 내에서 뭐 저기 regime이 체인지 될지 안 될지는 그쪽 군부가 해야, 해결해야 될 일 같고 시민들은 다 지금 도망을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이란에서는 이란은 어제까지만 해도 어제만 해도 이, 이스라엘이 공습을 지금 단계에서도 멈추면은 우리도 재보복을 안 할게 하고 유화 제스처를 냈는데 이란도 태도를 바꿨습니다. 이스라엘의 공, 이스라엘의 공격이 멈추기 전까지는 휴전이 없다. 휴전 없다. 다시 이제 포기를 해버린 거죠. 뭐 계속 마이무 따위가 이래봤자 더 무라 하고 막 찔러대는 데는 방법이 없는 거죠. 이 옛날 영화 친구 정말 <laughs> 기억이 납니다.
현재 로이터 통신은 어, 이란이 카타르와 오만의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에 대한 대응이 끝나기 전까지는 어떠한 휴전 협상에도 나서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지금 이란은 자기네들이 도와줄 수 있는, 자기네들을 도와줄 수 있는 우군이라고 할 수 있는 저항의 축이라는 나름대로 이란의 보호막을 형성해 놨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로 뭐 하마스도 그렇고, 하마스는 이 군사력은 별로 별게 없습니다. 저 위에 저기 레바논 남부 헤즈볼라 세력한테 상당히 많이 기대하는데, 헤즈볼라가 사실 이스라엘 국정보국의 삐삐에서 다 와해돼 버렸습니다. 다른 공격도 있었지만은 이 중간 장교계층이 전부 다 이 허리에 또는 주머니에 삐삐를 차고 있다가 막 허리 쪽이고 뭐고 다 나가버렸습니다. 이 심장에, 심장 근처에 삐삐 있었던 사람은 심장이 터져버리고 난리가 나버렸죠. 그러니까 헤즈볼라도 없어. 하마스도 없어. 이제 하나 남은 게 후티, 후티 반군인데 저도 미사일 별로 없어. 이스라엘은 지금 기댈 데가 없습니다. 자기 이제 혼자 남았죠. 그래서 러시아하고 다시 또 어떻게 선도 대보고 하는데, 러시아가 지코가 석잔데, 또 러시아는 또 그런 게 있습니다. 국제 유가 올라가면은 전쟁 자금을 충당할 수가 있죠. 그래서 러시아도 사실은 뭐 여기 병력을 파견하겠습니까? 무기를 대주겠습니까? 저거 쓸 무기도 없는데. 그 이란은 완전히 이 고립 상태, 전쟁 고립이죠. 무기 대주는 데도 없고, 뭐 하나 군사력을 보태주는 나라도 없고, 완전 고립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메네이도 언제까지 이 공격을 계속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스라엘에도 뭐 폭격이 이어지고 있고 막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일방적으로 어 이란이 그냥 손을 묶어놓고 있지는 않다 하는 것은 뭐 이런 것에서 증명이 되죠. 이런 거 보면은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번 전쟁에서 이란이 진짜로 regime까지 체인지 되는 대로 가면은 이스라엘도 바라는 거지만 국제사회도 손해는 보지 않습니다.
The skies over Tel Aviv ablaze.
지금 호메이니에서 하메네이로 정권이 이어지는 그게 신정지도 체제죠.
Explosions heard and plumes of smoke visible after Iran fired hundreds of ballistic missiles towards Israel, retaliation for Israel's attack on Iran.
요 부분만 드러내면 이란은 지금 현재도 민주국가예요. 시스템으로 볼 때. 그런데 이란의 헌법이 모든 정권을 저쪽에 밀어주고 있잖아요. 저기 그 하메네이 쪽 신정지도 체제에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제거하면 헌법 개정을 하면 됩니다.
Iranian television showed celebrations while Iran's supreme leader Ayatollah Ali Khamenei warned of grave consequences.
폐지시키야니 그럴 수 있을까요? 이란 대통령?
Life will become bitter for them, without doubt.
저는 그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They cannot think.
모든 것은 그러나 알 수 없죠. 저렇게 계속 끝까지 쥐어 터지다 보면 지금도 뭐 그쪽에 전투기가 날아다니고 있는 모양인데, 이란 쪽 동영상은 구하기가 어려워요. 이란, 이스라엘 쪽 동영상은 구하기가 좀 쉬운데 이란 쪽 동영상은 굉장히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란 쪽 동영상도 좀 보여드리고 좀 중립을 지키는 중간지대에서의 방송을 하고 싶지만 제가 접하는 모든 정보가 영어권 국가에서 나오는 정보들입니다.
By nightfall, attacks on Iran continued, and videos showed the country's air defenses activated once again, as fears grow that a region already very much may be heading all-out conflict.
제가 영어는 하는데 아랍어는 할 줄 모르잖아요. 더군다나 이란은 아랍어도 아닙니다.
Ferdia Carr,
자기네 이란어를 씁니다. 파르시어라고. 파르시어를 알 재간이 없죠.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파르시어 제대로 하는 분이 몇 분 계십니다. 중동 전문가들. 그분들은 잘해요. 잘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전국 그 입장은 그렇습니다. 이제부터 전하는 소식은 아마 속보라는 이름보다 분석이라는 그쪽 이름을 썸네일을 사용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속보가 늦었던 점 사과드립니다. 오전을 제가 어디 좀 갔다 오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다시 열 번까지 제가 최고로 빠른 속보를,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속보를 전했는데 이 열한 번째는 제가 속보 타이밍을 좀 놓쳤다. 그 점을 사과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Prison stairwells, they listened. To Tel Aviv, under fire from Iran. Defense.